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생아 필수템 캥거루루 겉싸개 세트와 모로반사 스트랩을 소개해드릴게요. 꿀잠 보장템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캥거루루 겉싸개 세트는 부드러운 모달 소재 이불과 모로반사 스트랩으로 구성되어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 겉싸개는 물론 이불과 스트랩을 분리해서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3D 에어메쉬 소재라 통기성도 좋아서 땀 많은 아기에게 딱이고요. KC 안전 인증까지 완료했다니 안심이죠? 제가 써보니 아기가 훨씬 편안해하고 꿀잠 자는 시간이 늘었어요. 출산 선물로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부드러운 모달 소재로 아기 피부에 자극 없이 편안하고 겉싸개, 이불, 모로반사 스트랩 세 가지로 활용 가능하고요. 통기성 좋은 3D 에어메쉬 소재는 땀 많은 아기에게 그만이에요. KC 안전 인증까지 받았으니 더 믿음이 가죠? 친구 출산 선물로 줬더니 너무 만족하더라고요. 포장도 고급스럽고 제품 퀄리티도 좋아서 주는 사람도 뿌듯했어요. 특히 모로반사 스트랩이 신생아 꿀잠에 도움이 많이 된다네요. 저도 곧 출산인데 미리 하나 더 쟁여두려고요. 육아는 역시 장비빨. 카시트 안에 태우려고 샀는데 나중에는 이불로도 쓸 수 있어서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 부들부들하고 아기가 편안해하는 것 같아서 만족스러워요. 디자인도 예쁘고 색감도 은은해서 마음에 쏙 들어요. 세탁 후에도 변형이 없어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고 신생아 선물로도 강추합니다.